안녕하십니까, 박상우입니다. 미 질병통제센터 씨디씨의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내 우한 폐렴으로 인한 사망자는 구천이백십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씨디씨가 슬그머니 수정한 데이터입니다. 씨디씨가 공표했었던 십오만 삼천 명의 사망자는 대체로 두세 가지 질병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우한 폐렴이 직접 원인이 돼 사망한 게 아닙니다. 우한 폐렴에 감염됐다 하더라도 심장병이나 암이 있었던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십오만 명의 사망자 가운데 불과 육 퍼센트만 우한 폐렴으로 사망한 겁니다. 나머지 구십사 퍼센트는 평균적으로 이 점 육 개의 다른 질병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트위터를 통해 씨디씨가 통계를 몰래 조작한 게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우한 폐렴 사망자라고 밝혔던 십오만 명 가운데 구십사 퍼센트가 다른 기저질환이 있었고 압도적 다수가 고령이라는 것입니다. 씨디씨가 팔월 이십이일자로 밝힌 십육만 천삼백구십이 명의 우한 폐렴 사망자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의 사망자의 칠십구 점 이 퍼센트에 달했고 사십사 세 이하는 이 점 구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사십사 세 이하를 자세히 보면 이십사 세 이하는 삼백삼십 명, 이십오 세부터 삼십사 세까지가 천이백사십일 명, 삼십오 세부터 마흔네 살까지가 삼천이백이십팔 명입니다. 고령자를 보면 팔십오 세 이상이 오천팔백육십칠 명, 칠십오 세부터 팔십사 세가 사만 이천오백팔십칠 명, 육십오 세부터 칠십사 세가 삼만 사천삼백삼십사 명, 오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가 이만 이백구십오 명 등입니다. 우한 폐렴 사망자로 뭉뚱그린 통계도 그 직접 사망 원인을 보면 폐렴, 호흡부전, 고혈압, 당뇨, 비만, 혈관질환, 심장마비, 신장부전, 악성 종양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씨디씨의 이 같은 통계 조작으로 미국 경제는 크게 망가졌습니다. 수천만 명이 직장을 잃었습니다. 백악관에서 수석 전염병 전문가로 있었던 앤서니 파우치는 중공의 방역이 신뢰할 수 있다는 식으로 미국을 오도했습니다. 그리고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이 마치 효능이 없다는 식의 스탠스를 보였습니다. 칠월에 플로리다주에서 실시한 우한 폐렴 검사도 조작이 의심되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팔월 십오일부터 일선 병원은 우한 폐렴 관련 데이터를 씨디씨가 아니라 미 위생공공서비스부 에이치에이치에스에 직접 보고하라는 지시를 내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부 세력이 우한 폐렴 공포를 이용해 대선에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백악관 앞에서 열린 미 공화당 전당대회입니다. 하이드록시클로로킨을 복용한다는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해 공화당의 요인들, 그리고 대다수의 참석자들은 거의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올 연말까지 또는 그 이전에 우한폐렴 백신을 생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백신 생산에 일 년이나 일 년 반은 걸릴 것이라고 주장하는 앤서니 파우치의 주장과는 많이 다릅니다. 미국 각 지역의 봉쇄 통제를 이용해 사회 혼란과 경제 마비를 노리고 있는 민주당에 대항해 트럼프 대통령은 통계 조작으로 공포가 지나치게 과장된 우한 폐렴을 극복하고 경제를 다시 일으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可致
중공에서 우한폐렴 예방접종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매체 기사가 삭제됐습니다.
中国媒体提到，
제일재경이라는 매체는 삼십 일 상하이 공공위생 임상센터 전문가를 인용해 우한폐렴 백신의 면역 반응은 증상을 가중시킬 위험이 있다는 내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让中国的疫苗检测但中国官方 公布的疫苗 厂家对此这则报 道日前遭删除下架。
항체 의존 증강 에이디이는 백신이 바이러스의 인체 침투를 오히려 도와 감염률을 높이는 대표적인 부작용입니다.
中国媒体第一财经三十日刊登了一篇报 道，标题 为“ 假头顿 的免疫致病症加重”。报 道中来 一位不具名的公卫生专家的发现。
우한폐렴이 치료된 것처럼 보이다 다시 재발했을 때 치명적인 경우는 바로 항체 의존 증강 부작용 때문입니다.
专家 表示，该团队最新研究发现，武汉肺炎的 A D E 效应确实存在，而 且不固定。
하지만 중공의 국가약품감독 중심이 발표한 예방백신 평가 지도서에는 이런 부작용을 전혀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一旦出现A D E 效应，部分人 在之后，其症状会导致病症加重。
중공이 개발했다는 우한폐렴 치료약이나 백신 자체의 신뢰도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而有网方A D E 效应就是抗体。家长发现一个人
중공에서는 학교가 개학하면서 학생들이 의무적으로 알엔에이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八个人血样放在一个瓶子里，家长是这个检测的真要有 症状，测得出来吗？
면봉으로 입속에 시료를 채취하는 과정인데 한 사람당 보통 십오 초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이 검사는 모두 엉터리입니다. 다섯 명으로부터 채취한 샘플을 플라스틱 용기 하나에 담아 수거합니다. 누구의 것인지 전혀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방역당국의 이 같은 행태에 대해 한 학부모가 거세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무슨 시료 채취를 이런 식으로 하느냐는 겁니다. 중공의 방역당국은 치료할 의지도 없이 그저 국민들을 성가시게 하면서 돈까지 벌고 있습니다. 코로나 파시즘의 대표적인 행태입니다. 중공이 소수민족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신장 위구르에 이어 이제 티벳과 내몽고의 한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민족 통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분리 독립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내몽고 자치구 학교에서는 가을 학기부터 몽고어 과정이 폐지됐습니다. 학생들이 거세게 항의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언어는 몽고어, 영원한 고토는 몽고라는 구호를 외칩니다. 학부모들이 자녀들의 등교를 거부하며 거리에서 몽고 전통 노래를 부르며 문화 절멸에 항의하고 있습니다. 소수민족 몽고인들의 말과 글을 없애 한족에 동화시키려는 베이징 당국의 야만스러운 정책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내몽고족 학생들이 교원에서 동요하자 학교 측은 기숙사를 봉쇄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은 저항하고 있습니다. 조상의 언어를 배우지 못하게 하는데 분을 참지 못한 학생들이 일제히 기숙사에서 빠져나가 운동장을 내달립니다. 부모들도 학교로 몰려와 자기 아이들을 집으로 데려갑니다. 학생들이 교문 봉쇄를 뚫고 거리로 나가 학부모들과 합류합니다. 경찰들은 얼마 전부터 쇼핑센터나 서점에서 몽고어 서적이나 그림을 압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내몽고 각지에서 주민들이 학교에 아이들을 등교시킬 수 없다면서 홈스쿨링을 하겠다고 데려가고 있습니다. 여러 학교들이 경찰을 부르는 바람에 충돌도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리적 충돌이 빈발하고 있습니다. 경찰들이 학부모와 학생, 일부 교사들을 거리에서 구타합니다. 분노한 몽고인들은 모이고 있습니다. 경찰이 주민을 체포하자 모두 공안국으로 몰려가 항의합니다. 어린 학생들도 학교에 몰려가 항의하고 있습니다. 내몽고로 향해 달리고 있는 장갑차의 모습도 목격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관영 씨씨티비의 영어방송 씨지티엔의 중국계 호주 국적의 여성 앵커 청레가 베이징에서 갑자기 구류됐습니다. 머라이스 페인 호주 외무장관은 그녀가 팔월 십사일 체포됐으며 이십칠일에야 호주 영사관 측이 영상통화로 근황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체포된 이유는 전혀 밝혀지지 않았고 정식 기소된 것도 아닙니다. 호주 에이비씨 뉴스에 따르면 청레이는 지정된 장소에 연금돼 감시를 받고 있는 상태로 중공사법당국은 구체적 혐의가 없어도 육 개월 동안 그녀를 신문하거나 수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서방 매체들은 중공의 인질 외교가 다시 시작된 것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주에 있는 청레이의 가족들은 그녀의 연락이 최근 몇 주간 두절됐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청레이는 씨지티엔에서 앵커 기자로 팔 년 동안 근무했는데 체포된 뒤 방송사 홈페이지는 그녀 관련 정보가 모두 삭제됐습니다. 주로 경제 프로그램을 맡아 민감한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위치도 아니었습니다.
외부에서는 중공의 인질 외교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호주 정부가 중공을 압박하자 중공은 호주산 소고기 수입 금지 조치를 취하는 등 양국 관계는 악화될 대로 악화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호주 정부는 중국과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는 자국민들에게 각별히 조심할 것을 당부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일본에서 하늘을 나는 일 인용 자동차가 선보였습니다. 토요타가 후원하는 스타트업 스카이드라이브가 개발한 에스디 공삼입니다. 에스디 공삼은 일 인승으로 전기 배터리로 구동되는 네 쌍, 총 여덟 개 로터의 힘으로 하늘을 납니다. 이 모델은 약 이 미터 상공에서 십 분 동안 비행하는 데 성공했는데 오는 이천이십삼 년 상용화가 목표입니다. 이 인용이 될 상용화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삼십 분 동안 시속 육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나는 게 목표입니다. 에스디 공삼을 개발한 스카이드라이브는 이천십팔 년 창업한 스타트업으로 최근 삼천칠백만 달러의 펀딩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스카이드라이브 측은 자사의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미래 교통에 혁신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